네, 자, 이천십구 년 경제 성장률이 이 점 칠 퍼센트까지 떨어질 걸로 지금 예상이 되고 있고, 대외 여건이 최악이죠. 음. 그래서 뭐 여러분들 뭐 굳이 이런 인포그래프 보여줄 필요 없이 현재 이천십구 년 우리 경제 상황이 어떻게 될지는 뭐 너무나 잘들 아시고 있을 거예요. 저도 이천십구 년이 지금 밝았는데 지금 열흘이 지난 현재 시점에서 현재까지 제가 이제 운영하는, 어, 점포 상황을 토대로 한번 좀 진단을 내려봤습니다. 근데, 어, 반전이 있어요. 예상외로 이런 최악의 경제 전망 속에서 예상과 달리 저희 집은, 음, 일단 초반 매출이 상당히 순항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를 좀 설명드릴게요. 음, 먼저 매출부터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이게 그 일월 일일부터 일월 십일까지의 저희 집 매출입니다. 최근 오 년간의 매출 흐름이고요. 이거 보시면 이제 초록색이 이천십구 년 현재 매출이고 나머지는 그 전, 전, 전 이천십오 년부터의 매출인데요. 뭐 이천십오 년은 메르스가 터졌던 해인데, 어, 아무튼 이때 일월 초니까 메르스 여파는 없던 시절이고요. 그래도 이제 이천십사 년에 그 세월호로 인해서, 세월호 사고로 인해서, 어, 좀 사회 전반적으로 약간 그 자중하는, 어, 그런 약간 문화가 있었어요. 음, 뭐 물론 크게 영향은 없었지만, 네, 십오 년 초는 뭐 이랬고, 십오 년 초가 그 가장 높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십육 년, 십칠 년, 십팔 년으로 가면서, 어, 전반적으로 지금 매출 흐름이 계속 좋지 않게 흐르고 있었어요. 점점 점점 그 하강 국면을 타다가 십칠 년 되면서 이제 훅 꺾였어요. 저희가 십칠 년 되면서 정말 거짓말처럼 훅 꺾였는데 십구 년에 정말 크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겠습니다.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일월 오일 같은 경우 어, 일월 사일, 오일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고점이 종전 최고점들하고 비교 안 되게 높게 지금 형성되고 있는 걸로 보실 수 있어요. 뭐 주말들이 지금 서로 변화가 있기 때문에 약간 그 다르게 볼 수 있지만 일월 오일은 심지어 금요일이었습니다. 이렇게 보이면은 이제 전체 매출을 한눈에 보기 어려우니까 표로 좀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매출이 그 일월 일일부터 십월 십일까지 대략 천오백만 원 언저리를 지금 형성하고 있었어요. 보시다시피 십팔 년에 최악을 찍었죠. 어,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이제 국정 운영하시면서 확실하게 지금 그 하락 기조세를 보이고 있었어요. 음, 그러다가 자, 십구 년 지금 직전년, 직전년 그 평균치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나 지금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일월 일일부터 십일까지니까 너무 섣부른 생각일 수는 있지만 어쨌든 뭐 저희는 지금 현재 최악 이천십구 년에도 삼십 퍼센트나 지금 현재 높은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아, 이 정말 기분이 좋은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왜 매출이 이렇게 갑자기 높아지는 걸까? 십구 년 들어서 음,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네, 그 이유를 좀 세 가지로 간추려 봤는데요. 어, 첫 번째가 그 반경, 저희 점포 이백 미터 반경 안에 동일한 업종들이 그 여덟 곳 정도가 있었어요. 뭐 간섭 효과가 있는 비슷한 유형의 카테고리에 들어가는 어떤 업종들까지 합치면은 뭐 어마어마했습니다. 진짜 숫자가. 그런데 음, 제가 이제 동일한 업종으로 이제 픽해서 그동안 보고 있던 업, 그 가게들이 한 여덟 곳 정도가 더 있었어요. 근데 이천십팔 년 말에 한 곳이 문을 닫았고요. 음, 이천십구 년에 올해 초죠. 지금 일월 십일까지밖에 안 됐는데 한 곳이 지금 간판을 바꿨습니다. 가게가 바뀌었어요. 근데 뭐 이 친구는 이제 저희, 저희 가게 아래층에다가 작년에 동일한 업종으로, 어, 오픈했던 사람인데, 어, 정말 뭐 상도의도 없죠. 네. <laughs> 근데 뭐 일 년 지난 지금 현재 일 년 조금 지나서 지금 폐점한 상태고요. 어, 그 외에 지금 한 곳이라고 써 있는데 두 곳이 그러기 상태입니다. 개점 휴업에 가까운 상태고요. 뭐 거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지금 현재 두 군데가 그 부동산의 매물로 나와 있는데 임자를 못 찾고 있어서 지금 울며 겨자 먹기 식으로 영업을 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어, 전체 영업시간들이 지금 많이들 감소를 했습니다. 저는 아직 그 동일한 영업시간을 지키고 있는데요. 음, 최근 이, 삼 년만 해도 되게 열심히 그 밤 늦게까지, 가장 늦게까지, 가장 먼저 문을 열고 가장 늦게 문을 닫는 가게들이 있었어요. 저를 비롯해서. 어, 저는 아직 그 기조가 유지가 되고 있긴 한데 저와 비슷한 시간대까지 항상 가장 늦게 문을 닫던 가게들이 있었는데, 어, 최근에 이렇게 <laughs> 아홉 시 좀 넘으면 문을 닫더라고요. 어, 그러지 않았었는데. 네. 영업시간들이 지금 전체적으로 감소를 했죠. 중간 브레이크 타임하고 중간 브레이크 타임하고 마감 시간이 지금 앞당겨진 상태입니다. 아마 전체적인 그 판매 시간이 줄어든 거죠. 음, 그게 저희 가게에 굉장히 호재로 지금 작용을 한 것 같습니다. 뭐, 세 번째는 연초부터 가격 인상 러시인데 제가 지금 아르바이트생들이나, 어, 주변 상권을 계속 보면서, 어, 가격 조사들을 계속 하고 있어요. 저도. 저희들도 이게 굉장히 민감합니다. 이게 서로들 눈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중냐 사냐의 어떤 그 진검승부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지금 이걸 관심을 갖고 보고 있는데, 어, 뭐 김밥 비롯해서 그 주류까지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인상이 돼 있죠. 뭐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그 스-, 드시면서 주변에서 이제 외식을 하시면서 이제 바-, 바로바로 체감할 수 있는 부분들이니까 아마 잘 아실 거라고 봐요. 특히 그 뭐 김밥, 김밥 올라갔죠, 가격. 그리고 뭐 음료수, 술 다 전체적으로 지금 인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어, 저희는 동결을 했어요, 아직. 어, 동결을 할 수 있느냐? 어, 엔트리 메뉴가 적자가 납니다. 저희도 엔트리 메뉴 적자 나는데 어, 버티고 있습니다. 일단 객수가 늘어나면은 시간당 그 매출에서 그 적자분을 결국엔 보전을 할 수가 있어요. 어차피 고정비로 빠져나가는 것들을 그 객수가 결국에는 객수당 매출로 해서 채워지기 때문에 뭐 그걸 지금 노려서 지금 아직은 버티고 있습니다. 저희는. 어, 그러다 보니까 저희 쪽이 지금 매출 초반이지만 뭐 너무 초반이죠. 하지만 어쨌든 상당한 매출 상승이 있지 않았나 일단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뭐 이게 오래 갈 거라고 저도 생각은 안 합니다. 자, 이거 뭐 파산의 탑을 같이 한번 넣어봤는데 다음 단계 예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설 전후로 분명히 추가적 식음료 인상 행렬들이 이어질 거예요. 지금 주변에 아직까지 인상하지 않은 가게들은 이월 초나 어, 이월 초죠. 어차피 설이 이월 초에 있으니까 이월 전후로 해서 바로 인상이 들어갈 것이 확실합니다. 어, 그리고 기존 공산품들은 설 전, 보통 설 전후로 뛰는 물가가 그대로 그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아마 이번에는 좀 더 그것 체감하기가 쉬울 거예요. 그런 부분들이. 일단은 저는 그 다른 업체들과 달리 그 매입처를 상당히 다변화해서 지금 납품을 받고 있는데요. 음, 재래시장을 지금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직접 이용을 해야 돼요. 이것도 결국엔 납품업체나 이런 것들을 그 도매업체나 이런 쪽으로 이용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품목별로 추가 비용이 붙기 때문에 이런 것들 그 정말 가랑비에 옷 젖듯이 결과적으로 그 매입비에서 분명히 그 손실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재래시장을 직접 이용을 하고 있는데 어, 아직까지 그래도 재래시장의 그 납품가가 크게 변한 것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물론 이것도 어, 언제까지 이렇게 될지는 모르겠어요. 음, 시장 상인들도 전망이 좀 불투명한 상태예요. 지금. 음. 전략은 뭐냐? 네, 뭐, 뭐 있겠습니까? 존버죠. 결국엔 버티는 사람이 이기게 돼 있어요. 뭐 파산의 탑에 있는 어, 악마의 자금을 이용을 하든지 아니면은 뭐 기존에 가지고 있는 돈을 까먹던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해서든 결국에는 이 남아있는 치킨 게임에서 승리하는 사람들만이 나머지 파이를 다 가져가겠죠. 음, 저는 그때 가서 인상할 생각입니다. 사실 잘 모르겠어요. 아직 저도 <laughs> 가격 인상을 해야 되는데 음, 한 번 더 버텨볼까? 올해까지 한 번 더 버텨서 주변에 있는 라이벌들을 다 정리를 해버릴까? 좀 이런 사악한 생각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굉장히 슬픈 이야기들이에요. 음, 어떻게 보면 되게 슬픈 이야기들이고요. 어, 가게 하나 만드는데 지금 저희 주변은 진짜 몇 억씩 들어갑니다.
권리금만 해도 굉장히 높게 형성이 돼 있고요. 억대 이상으로 형성이 돼 있는 자리들이고, 이런 곳에 그 자릿값만 몇 억씩 주고 또 뭐 시설 집기류 만드는 데 들어가는 돈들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일 년 안에 폐점을 한다거나 이렇게 되면 정말 엄청난 손실이 있겠죠. 좀 불쌍해요. 근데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살아야 될 거 아니에요. 나라에서 하는 거는 뭐 우리 모두가 결국에는 문재인이 대통령이 되도록 만든, 어, 책임을 같이 나누는 거고요. 음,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는 살아야죠. 그래서 저는 올해 전략은 존버입니다. 네, 대통령님 감사합니다.